Listen. Keep walking.
어.
자, 김지윤 학생의 꿈 이야기 한번 들어볼까요?
네, 잠깐만, 잠깐만. 스톱, 스톱, 스톱. 어. 내 꿈은 디자이너 태어나지 박수하는 생각 우선 그 자체가 형이 은혜로 너 말고 따라온 게 없어. 그다지 흥미도 별로 없어. 어쩌다 보면 패션쇼 영상에 반해버려. 했어. 나 말고 내 이걸 모두가 말해. 디자이너 특이해야 된대. 허나 난 그렇게 생각 절대 안 해. 디자이너는 디자인을 전문으로 한 사람이고 단점은 내 머릿속엔 이미 그런 거 소용없어. 이미테이션을 만드는 차이나도 대단한 거 얘는 종류 다양해. 보는 재미 다양해. 시각공업 산업 외 게임 퀄리티 그 속에 난 디자이너. 너희들이 열망하는 유행을 만드는 것도 어찌 보면 이 직업이지. 내 스타일 잘 봐도 디자이너가 수입이 없다고 그렇게 말해봤자 바꿀 맘 없어. 네 꿈이나 찾아 나도 옆에서 응원해줘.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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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계절이 시작하기 전에 제일 바쁜 직업 디자이너. 디자이너 그것도 조건 있어. 뭐 경력이 필요 없네. 여우들도 있으니까 적어도 대학교는 영국 나와야지. 아니 겁나 멋있게 유학 가든가 둘 중 하나지. 만약 유학 가려면 그 어른이 기본다면 그러는 남들에게 꿀리지 않을 너만의 개성이 필요해. 가게 같은 나는 오니까 실력 키우고 싶은 세계 유명 패션 스쿨 가. 물론 나 IELTS 6.5 이상이어야 갈 수 있어. 물론 나갈 거야 유학을. 일단 뉴질랜드 가서 내 영어 실력 높일 거야. 그게 기본이고야. 뭐라 뻗어봐. 이제 한결 커튼을 건너봐. 한결같은 오늘을 걸어가고 keep walking 내일로 걸어가. 손을 뻗어봐. 손을 뻗어봐. 이제 한결 커튼을 건너봐. 한결같은 오늘을 걸어가고 keep walking 내일로 돌아가. 숨쉬게 해줘 눈 뜨게 해줘. 새로운 세상으로. 지금 앞에 넘어져도 일어나줘. 떨어져 또 멀어져. 아프면서 배우는 게 세상이니까. 넘어져도 일어나줘. 잘 들으셨나요? 죄송해요. 제가 말이 좀 꼬였네요.
<laughs> 일단 노래도 들으실 제가 강조를 많이 했는데 제 꿈은 일단 패션 디자이너입니다. 보기에도 이렇게 생겼죠? 아니 말고요. <laughs> 바로 이 영상인데요. 잠시만요. 틀어주지 말아주세요. <laughs> 빈지노라는 가수인데요. 이 가수가 워킹을 하는 모델들과 함께 노래를 부르면서 어울리는 모습이 너무 인상적이었기 때문에 제가 확신하게 됐습니다. 디자인 스쿨은 모두 아시듯 뉴욕에 있는 제일 유명한 곳이고요. 여기 마랑고니 디자인 스쿨은요, 제가 만약에 실력을 엄청 쌓게 되면 제일 가고 싶은 곳인데 선생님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